네, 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김택 원장입니다. 오늘은 그 자궁선근증을 수술하지 않고 한약 치료한 구 센티미터 실제 치료 후기는 제목으로 제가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자궁근종이나 자궁선근증을 한약으로 십오 년째 진료하고 있는데요. 자궁선근증으로 치료를 받으러 오는 여성분들도 많았었습니다. 자궁선근증은 출혈도 심하고 통증도 심하고 자궁이 아주 많이 커지는 고약한 자궁종양 질환이었습니다. 요즘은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등 자궁선근증은 이 지우개를 싹싹 지워 없앤 것처럼 다 없어지거나 구십 퍼센트 이상 없어진 것을 확인한 케이스들이 연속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분은 구 센티미터 출혈성 자궁선근증이 있었는데요. 한약 치료로 잘 치료가 마감된 분위기에 완치 상태로 판단되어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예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팔 개월 치료 후에 소개했었고 지금은 치료가 완전히 끝난 상태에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자궁선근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은 그 자궁선근증과 내막 요 사이 양쪽의 경계 부위가 심하게 헐어있는 최악의 말기에 오시면 치료가 어려우니까 비교적 초기 중개 치료를 받으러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제로 전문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고 실제 치료사를 풍부하게 제시하고 엠알아이 등 정밀검사 가능한 곳을 선택해서 치료받는 것이 현명하겠습니다. 자궁선근증이라는 것은 이제 자궁의 겉에 있는 외막하고 안쪽에 있는 내막하고 있는데, 안쪽에 있는 내막 조직이 이 자궁의 근육 속으로 파고들어서 심각한 월경과다, 월경통, 그리고 자궁이 커지는 자궁증대, 불임 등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자궁근종을 치료할 때 자궁선근증이 함께 있는 경우도 많이 발견됐었어요. 자궁선근증 단독으로 치료를 받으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대부분 증상이 아주 험악했었습니다. 자궁선근종과 근종의 차이점은 자궁선근증은 이 테두리 경계가 불확실하고요. 그 안에 쌀 같은 신장이 박혀 있는데 이거 자궁내막 결절입니다. 그다음 월경통이 훨씬 더 심한 게 차이점이죠. 일 년 전에 이제 산부인과에 갔더니 생리 때 월경통이 너무 심해져서 산부인과에 갔더니 별거 아니고 일시적으로 그럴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답니다. 예, 그리고 자궁선근증이 있다고 하면서 또 생리통이 심하게 있으면 다음엔 자궁적출 수술할 수도 있어요 라는 청천벽력 같은 말씀을 듣고 왔다는 것입니다. 헉 하고 가슴이 막혀가지고 황급히 인터넷 검색을 해서 저에게 자궁선근증 치료를 받으러 오셨다고 합니다. 이분의 그 특징적인 증상은 십오 일 동안, 예, 월경과다가 있었는데요.
예, 사월 달에 병원에서 또다시 생리통이 심해지고 피가 많이 나오면 적출할 수 있다고 했는데 칠 개월 뒤인 십일월 달에 예, 십오 일 동안 생리 때 피가 너무 많이 쏟아졌고 생리통도 너무 심해져서 한방으로 자궁선근증 치료를 받으러 오셨어요. 엠알아이 검사 결과를 제가 봤더니 이 구 센티미터 미만성 자궁선근증이었는데요. 참 너무 심각했습니다. 이 그림에 보시면 습열하주형 자궁선근증이라고 써있고 자궁선근증은 습열하주형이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 비유를 들자면 뱃속에 이만한 뜨끈뜨끈하고 피를 많이 쏟아지게 하는, 그리고 생리통을 심하게 일으키는 혹이 있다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자궁선근증에 붙인 별명이 바로 불불이입니다. 불불이. 자궁근종도 가끔 뜨거운 염증 상태에 습열하주형이 있었지만 자궁선근증은 특히 더 염증이 많다고 보는데요. 그래서 뜨끈뜨끈하다, 뜨겁다는 뜻으로 불불이라는 별명을 붙여줬습니다. 예전에 그 어금니에 제가 풍치가 생겨서 탱탱 붓고 화끈거리고 쑤시고 아파서 치과에 가서 째고 고름을 빼고 치료받은 적이 있었는데 자궁선근증도 그 비슷한 상태라는 개념을 가지고 치료를 해야 된다는 거죠. 제가 엠알아이를 이제 현미경에서 찍은 걸 봤어요. 그랬더니 자궁 안에 구 센티미터가 꽉 차 있고요. 가운데 있는 내막 쪽에도 다 파고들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하얀 쌀알 같은 내막 결절이 많이 박혀 있고, 예, 내막을 뚫고 들어와 있더라고요. 굉장히 심했죠. 이분의 치료 결과는 이제 한약을 팔 개월 복용하고 약 칠십 퍼센트가 축소되었고, 예, 삼 년 동안 한약 치료 끝내고 삼 년 동안 폐경 상태 유지하고 있어서 저는 완전히 치료가 끝났다고 이제 봅니다. 처음에 이제 한약 드시고 팔 개월 지나서 크기가 칠십 퍼센트 줄어 있고, 또 그 뒤로 또 삼 년 동안 폐경 상태를 유지했다는 거죠. 얼마 전에는 이제 한 달 전에 헬스클럽에 다니면서 운동을 하고 있다고 전화를 또 해주셨습니다. 이분을 치료하는 원리와 방법은 강력지혈, 생근소종요법 이렇게 썼고, 청열요법 이렇게 세 가지를 썼습니다. 지혈요법은 생량을 정상으로 줄여놓은 거고요. 생근소종요법은 자궁 가운데 있는 내막과 성근증 사이에 정상 자궁근육을 생기게 하고 그 사이즈를 줄여주는 겁니다. 청열요법, 아까 뜨끈뜨끈하고 뜨겁다고 그랬잖아요. 이걸 차갑게 식혀주는 겁니다. 예, 실질적인 치료 방법은 이분은 그 한약을 하루에 두세 번 마시는 거로 했어요. 이분은 멀어서 한약만 가지고 치료했습니다. 보조 치료 방법으로 피디오라는 성분으로 된 오 센티미터 정도 실을 아랫배에 자궁선근증 치료하는 경혈에 심는 그런 치료 방법도 있었습니다. 자궁선근증 치료에 있어서 안전제일도 중요했는데요. 한약 치료는 그 안전제일 추구하고 자궁선근증은 치료하지만 정상 자궁근육, 그리고 자궁 뒤에 있는 대장, 옆에 있는 난소, 허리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좌골신경, 복부 근육 등에 전혀 손상 없이 오로지 자궁 선근종만을 치료합니다. 동시에 정상 자궁근육층을 늘려주고 각종 자궁 선근종, 근종 합병증 치료해서 몸속 환경 개선해서 재발과 신생을 억제하고요. 체력을 강화시켜주고 이 자궁근종이나 선근종을 악화시켜온 잘못된 식습관, 생활습관을 개선시켜드리고 건강과 행복을 드린다. 이런 게 또 장점이 됩니다. 당연히 안전도 해야 되지만 치료가 좋아야겠죠. 하지만 너무 최악의 말기 자궁선근증 치료만 아니면 초기, 중기, 말기에 오시면 제가 한방치료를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이분이 자필 치료기도 써주셨어요. 처음에는 이제 생리 때 출혈이 심했고 조금 더 지나서는 아랫배에 단단한 덩어리가 뭉치듯이 하면서 통증이 무지막지하게 왔다. 그래서 오버나이트 여섯 개, 대형 여섯 개, 이거 합치면 열여섯 개, 이게 정상적인 생리양을 훨씬 오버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써준 치료기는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 리얼 치료 후기입니다. 이 광고회사에서 쓴 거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감사합니다. 한의학 박사 김택 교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는 자궁선근증 치료된 분들 세 케이스를 모아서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